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아버지의 침묵과 그 속에 숨겨진 마지막 메시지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이 말들이 참 쉽고도 어려운 세상입니다. 특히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사람들은 이런 말들을 평생 삼키고 삽니다. 왜일까요? 무겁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항상 강해야 한다는 믿음, 가족의 버팀목이 되어야 한다는 책임, 그 무게가 그들을 침묵하게 만들죠. 오늘의 이야기는 그런 침묵 속에서 평생을 살아온 한 남자, 김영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요양원 입소를 하루 앞두고 사라진 남자, 그리고 31일 후 첫눈 오는 날, 작은 정자에서 발견된 그의 마지막 흔적. 그곳에는 사진첩 한 권과 손글씨로 꾹꾹 눌러 쓴 짧은 편지 한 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비 된 죄로 미안했다. 그 침묵의 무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949년 강원도 정선의 깊은 산골, 그곳에서 태어난 김영호 씨. 해방 후 한국전쟁의 상처가 가시지 않았던 그 시절, 그의 가족은 탄광촌 근처의 초라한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광부였고 진폐증으로 영호가 12살이 되던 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그 이후 남의 집 빨래며 허드레시를 하며 네 자녀를 키웠고 그 중 영호는 장남이었습니다. 공부해야 한다. 공부에서 벗어나야 한다. 어머니는 입버릇처럼 말했지만 영호는 중학교 졸업 후 책가방을 내려놓고 서울로 향해야 했습니다. 그의 서울살이는 가난에서 가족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서울의 변두리 공사판, 1965년 16살의 영호는 하루 12시간 넘게 시멘트 포대를 나르고 벽돌을 나르며 버텼습니다. 야, 시골 촌놈, 빨리 안 와. 서럽고 모욕적인 말들이 쏟아졌지만 그는 참았습니다. 고향에 있는 가족들을 생각하며. 그리고 1972년 한 여자 박미순을 만납니다. 같은 고향 출신, 그녀도 방직공장에서 일하며 서울살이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둘의 첫 데이트는 청계천 포장마차에서였습니다. 따뜻한 국밥 한 그릇. 그 속에서 그는 인생의 반려자를 만났다고 느꼈습니다. 결혼 후 단칸방에서 시작된 신혼. 이듬해 첫아들 준호가 태어났고 그는 아이를 품에 안고 속삭였습니다. 이 아이만큼은 나처럼 고생시키지 않겠다. 그것이 그의 평생의 사명이 되었죠. 1976년 둘째 재호, 1979년 셋째 성호까지 세 아들의 아버지가 된 영호는 더 이상 하루에 한 가지 일만으론 안 됐습니다. 건설 현장, 야간 택배, 주말에는 용접 배워서 대문 만들고 창틀 손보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아이들에게는 항상 따뜻한 아빠였고 일요일 아침이면 집에서 계란말이를 해줬습니다. 아빠는 언제 쉬어? 너희가 웃을 때 아빠는 그게 제일 좋아. 그의 하루는 고됐지만 아이들의 웃음이 그를 견디게 했습니다. 그가 바라본 세상은 좁았습니다. 가족. 그게 그의 전부였으니까요. 1995년 겨울, 아내 미순 씨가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발견됐을 땐 이미 늦었고 6개월 만에 그녀는 떠났습니다. 당신, 애들은 어떻게 해요? 그녀의 마지막 말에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할게. 내가 다 해낼게. 아이들 앞에서는 눈물 한 방울 보이지 않았지만 그날 밤 빈 방에서 조용히 울었습니다. 이제 그는 진짜 혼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아침 도시락을 싸고 수학 숙제를 같이 풀며 함께 커갔습니다. 큰아들 준호는 대학에, 재호는 정비소를 차리고 성호는 외국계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이웃들은 말했습니다. 김씨네는 정말 잘 키웠네. 자식 복 터졌어. 그 말에 영호는 웃었지만 집 안은 점점 조용해져 갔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고 독립하자 영호의 집은 텅 비었습니다. 명절이면 잠깐 얼굴 비췄다가 바빠서 먼저 가요 하며 돌아가던 아이들. 남겨진 그는 조용히 뒷정리를 했습니다. 아침엔 마당을 쓸고 점심엔 혼자 장을 보고 저녁엔 라디오 앞에 앉아 클래식을 들었습니다. 그의 친구는 사진첩이었고 가끔은 사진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때 준호가 울었지. 재호는 사진 찍으면 꼭 웃었고 성호는 엄마 뒤에 숨어서 그 기억들이 조금씩 사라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김치냉장고 문을 열어둔 채 있고 다른 신발을 신고 외출하고 이웃 얼굴도 알아보지 못할 때가 생겼습니다. 병원에서는 말했습니다. 초기 치매입니다. 그는 무서웠습니다. 자신이 점점 자신이 아니게 되는 것이.
이장의 권유로 아들 셋이 다시 모였습니다. 준호는 계획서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요양원 입소가 필요해. 월 133시 나누면 각자 43만 원. 재호는 대출이 힘들다고 말했고 성호는 회사 프로젝트로 바쁘다 했습니다. 문제는 그들 누구도 영호의 의견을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영호는 말없이 차를 따르고 과일을 깎았습니다. 고맙다. 그 한마디 외엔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입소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10월 25일 입소를 앞두고 영호는 대부분의 시간을 사진첩과 함께 보냈습니다. 혼잣말처럼 말을 건넸습니다. 이때가 제일 좋았지. 엄마도 있고 애들도 있고. 짐을 싸러 온 준호는 조용히 체크리스트를 보며 짐을 챙겼고 두 사람 사이엔 거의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영호는 늦도록 잠들지 못했습니다. 새벽 4시 그는 점퍼를 입고 슬리퍼를 신고 집을 나섰습니다. 식탁 위에는 메모 한 장. 잠시 산책 다녀오마. 오전 7시 준호가 일어났을 때 아버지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부엌, 마당, 동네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고 마을 사람들까지 총동원돼 수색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3일, 7일, 2주 시간은 흘러가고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사진첩이 남겨진 빈 자리에 세 아들은 그제서야 무너졌습니다. 왜 말 안 하고 가셨어요? 31일 후 11월 25일 첫눈 오는 날 산을 오르던 등산객이 정자에서 한 노인을 발견합니다. 조용히 앉은 채 사진첩을 품고 점퍼 안에서 편지 한 장이 나왔습니다. 아비 된 죄로 미안했다. 그 한 줄에 담긴 사랑, 침묵, 고통, 자책, 용서. 영호는 아내와 첫 데이트를 했던 그 장소에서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검 결과는 심장마비, 고통 없이 평온한 얼굴이었습니다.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고 세 아들은 오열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일기장이 발견됩니다. 아이들아, 아비를 원망하지 마라. 다들 바쁘고 열심히 산다는 거 잘 안다. 아비는 짐이 되기 싫었다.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 그 순간 세 아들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떠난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사랑하는 방식을 택한 것이었습니다. 그 침묵은 가장 큰 목소리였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잖아. 하지만 아닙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말하지 않으면 후회만 남습니다. 혹시 지금 나중에 말해야지 하고 있는 말이 있다면 그 나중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전하세요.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그리고 늦기 전에 아버지에게 안부 전화 한 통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